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삼백팔십육 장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가 숨어 있으니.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가 숨어 있으니 원수 마귀 손 못 대고 환난 풍파 없도다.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가 편히 쉬리니 나의 반석 구주 예수 나를 숨겨주소서. 죄에 매여 죽을 인생 편히 쉬기 바라니 주의 가슴 넓음에 내가 찾아 안기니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가 편히 쉬리니 나의 반석 구주 예수 나를 숨겨주소서.
이 땅 위에 평안 없고 기쁜 일을 몰라도 주 예수의 참사랑을 내가 이제 알아. 아멘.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가 편히 쉬리니 나의 반석 구주 예수 나를 숨겨주소서. 험한 풍파신 도록 순풍으로 도우사 평화로운 피난처에 이리 살게 하소서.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가 편히 쉬리니 나의 반석 구주 예수 나를 숨겨 주소서. 사절 험한 풍파지 도록 순풍으로 도우사 평화로운 피난처에 이리 살게 하소서. 아멘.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가 편히 쉬리니 나의 반석 구주 예수 나를 숨겨 주소서. 아멘. 우리 이은순 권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영원한 생명과 사랑을 허락하신 은혜의 하나님, 우리의 인간적인 연약함과 부족함을 주님 앞에 고백드립니다.
주여,
나약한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코로나십구와 함께하는 삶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주여,
주님, 하루속히 이 힘든 상황이 끝이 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모든 것이 제자리로 일상으로 돌아가기가 쉽지 않을 것 같지만 그래도 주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희망을 봅니다.
주여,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이겨내고 영적으로 승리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날마다 부어주시는 성령으로 인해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멘.
또한 기도드리옵기는 우두교회의 미래를 위하여 꿈을 꾸며 내일을 준비하는 교회, 성령이 역사하시고 모든 일이 주님 뜻 안에서 형통한 우두재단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의 주님, 이 시간에도 병마와 힘겹게 싸우며 고통받는 환우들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주여.
하루속히 쾌유되기를 원하옵고 기도드립니다.
아멘.
단위에 세우신 목사님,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주여.
그 어느 때보다 더 힘들고 어려운 목회를 하실 때에 힘 주시고 능력 주셔서 지치시거나 피곤치 아니하게 성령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님, 오늘 한날의 삶도 걱정이나 근심 모든 것 주님께 맡기고 감사와 기도로 살아가게 도와주실 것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서 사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제가 가진 성경에는 구약성경 구백칠십이 쪽에 있습니다. 이사야 사 장 일 절부터 육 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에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말하기를 우리가 우리 떡을 먹으며 우리 옷을 입으리니 다만 당신의 이름으로 우리를 배부르게 하여 우리가 수치를 면하게 하라 하리라.
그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요 그 땅의 솟아는 이스라엘의 피난한 자를 위하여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이며
시온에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곧 예루살렘 안에 생존한 자 중 기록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니
이는 주께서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기시며 예루살렘의 피를 그 중에서 정결하게 하실 때가 됨이라.
여호와께서 거하시는 온 시온산과 모든 집회 위에 낮이면 구름과 연기, 밤이면 화염의 빛을 만드시고 그 모든 영광 위에 덮개를 두시며
또 초막이 있어서 낮에는 더위를 피하는 그늘을 지으며 또 풍우를 피하여 숨는 곳이 되리라. 아멘.
아멘. 이십 속 속도원들 찬양하여 주시겠습니다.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죄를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아멘. 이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이사야 사 장, 이사야의, 이사야가 예언했던 남유다 백성들에게 다가올 전쟁은 어, 외적으로 볼 때는 약소한 나라, 힘없는 나라를 정복하려고 영토 확장을 하는 강대국의 침략 전쟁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여기 이사야는 전쟁의 본질이 범죄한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사야는 유다가 심판으로 멸망을 당하지만 예루살렘에 남은 자, 하나님이 남은 자를 두어서 그 남은 자는 구원을 얻게 될 것이라는 희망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죄악이 만연하고 또 산헤립의 침공으로 참혹하게 온 나라가 파괴되고 또 희망이 다 사라졌지만 살아남은 자들이 아름답게 하나님의 싹이 되어 다시금 일어나게 될 것이라 하는 희망의 노래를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생명의 양식은 무엇일까요? 첫째로 영적인 성결함과 거룩함을 지킨 성도들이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의 자리에 참여하게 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삼 절 말씀, 시온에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곧 예루살렘 안에 생존한 자 중 기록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니. 영적인 눈이 어두운 사람은 보이지 않는 장차 오게 될 미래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리가 가진 천국 소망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천국 소망을 가지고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날마다 나아가고 있는데 영적인 눈이 어두운 사람은 보이지 않습니다. 장래의 영광보다는 현재에 보이는 세상의 유혹과 미혹에 넘어지기 때문에 장래의 소망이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자격은 흠이 없고 거룩한 백성들이어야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여기 말씀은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남은 자들이란 어떤 사람일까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거룩한 자로 부름을 받은 사람들이라고 오늘 말씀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생존자이지요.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돌보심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돌보심의 은혜를 체험하며 살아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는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 기도하다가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을 배웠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화로다 나여 이제 죽게 되었도다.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이사야는 깨달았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거룩한 씨가 되었다. 남은 자가 되었다. 새 움이 돋아나는 그런 사람이 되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온에 살아남은 자들, 하나님의 심판을 거친 남은 자가 되어 새로운 희망을 노래하는 그런 부름을 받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새벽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은 우리 교회의 거룩한 씨가 되어 희망을 노래하는 남은 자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남은 자들이 되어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구름과 연기로 성도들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야 합니다. 유다의 지도자들은 하나님을 배반했습니다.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 자리에서 우상을 숭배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강대국 앗수르를 의지했습니다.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심판과 환난을 당한 뒤에도 하나님은 번영과 축복의 날을 준비하고 있다는 것이 사장의 말씀입니다. 바로 남은 자들의 소망의 역사가 이제 시작될 것이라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야외의 싹이 다시 움이 트고 돋아나서 땅이 다시 기름지게 되고 하나님의 보호하시는 역사가 다시 일어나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은 어떤 보호하심인가? 보호하심인가? 완전하고 영원하신 보호하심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을 비롯한 유다의 마흔여섯 개 성읍이 다 파괴되고 황폐하게 되었고 더 이상 소망이 없지만 이스라엘을 보호하여 주시는 피난처, 그리고 일으켜 세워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곧 있게 될 것이라고 이사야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 여호와께서 거하시는 온 시온산과 모든 집회 위에 낮이면 구름과 연기, 밤이면 화염의 빛을 만드시고 그 모든 영광 위에 덮개를 두시며, 구름 기둥과 불 기둥과 연기는 무엇을 상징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광야 생활 사십 년 동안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자기를 보여주시면서 보여주셨던 그런 모습을 우리가 기억하게 됩니다. 사십 년 광야 행진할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보호하시고 위험으로부터 막아주시기 위해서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이스라엘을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낮에 뜨거운 열기와 햇빛을 피할 수 있는 구름과 연기 기둥, 밤에는 추위를 막아주는 화염과 불기둥은 무엇을 상징하는 것입니까? 완벽한 하나님의 은혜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하루하루 광야 같은 인생길, 무거운 짐을 지고 인생길을 걸어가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은 이 광야 생활 속에서 이스라엘에게 보여주셨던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우리를 완벽하게 보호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은 가장 적당한 시기, 가장 가까운 곳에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또 초막이 있어 낮에는 더위를 피하는 그늘을 지으며 풍우를 피하여 숨은 곳이 되리라. 광야를 행진하는 이스라엘에게는 거처할 집이 없었습니다. 집을 지을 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날이 어두워 잠잘 때에는 천막을 치고 바람과 추위를 피하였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우리 인생길 걸어가는 동안 언제 어떻게 몰려올지 모르는 고난과 시련이 항상 눈앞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고난과 시련, 우리 혼자 힘으로 극복할 수가 없고 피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 성도들의 인생길, 고통스러운 낮과 밤을 지켜주시는 그늘이 되어주시고 또 피할 천막이 되어주셔서 바람과 비를 피할 수 있는 보호하시는 숨는 것이 되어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 약속이 있기 때문에 어려움을 당해도 우리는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인생의 가장 가까운 곳에서 적당한 시기에 역사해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전에 나와 엎드려 사오니 우리의 기도를 들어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하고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광야 같은 인생길 걸어갈 때 완전하게 보호하여 주시고 희망이 없고 절망 가운데 있다고 할지라도 남은 자가 되어 새싹이 돋아나고 새로운 역사를 기대하며 나가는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마와 싸우고 있는 성도들 하나님 기억하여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흘리신 보혈의 피로 깨끗하게 일어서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성도들을 괴롭히는 모든 육신의 질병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다 떠나갈지어다. 주여, 우리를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